오늘 저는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된 정말 충격적인 사건 하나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얼마 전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 가족은 냉동실에 무려 일 년 동안 보관해 두었던 국수를 꺼내 끓여 먹었습니다. 얼려뒀으니까 괜찮겠지. 그렇게 믿었던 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국수를 먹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가족 모두가 심한 구토와 복통으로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날 밤 그 가족 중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내과 전문의 박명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사건은 단순한 음식물 부패가 아니었습니다. 그 원인은 세균이 아니라 냉동으로도 사라지지 않는 독소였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독소는 아무리 끓이고 아무리 조리해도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아니, 박 원장님, 꽁꽁 얼린 음식을 끓여 먹었는데 왜 그런 일이 생기죠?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바로 이 믿음이 위험합니다. 냉동실은 시간을 멈추는 마법 상자가 아닙니다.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저 잠시 재워두는 것 뿐입니다. 우리가 냉동실 문을 여닫을 때마다 그 안의 온도는 아주 잠깐이지만 오릅니다. 그 순간 잠자던 세균들이 깨어납니다. 깨어나 독소를 만들고 다시 얼어버리기를 수없이 반복하는 겁니다. 결국 음식 속엔 세균보다 더 무서운 독성 화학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더 무서운 원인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산패, 즉 기름이 썩는 과정입니다. 국수나 만두, 피자, 빵 같은 가공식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량의 기름이 들어 있습니다. 이 기름은 냉동 상태에서도 공기와 만나 조금씩 아주 천천히 썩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산화지방산, 즉 독소와 발암물질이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그게 냉동실 안에서도 계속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그 속에선 느리게 썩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독소는 끓이거나 굽는다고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열을 가하면 더 안정적인 형태로 바뀌어 몸속에 들어와 간을 손상시키고 세포를 공격합니다. 여러분, 냉동실이 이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냉장고는 어떨까요? 우리가 만능 보관함이라고 믿고 있는 그 냉장고 속은 과연 안전할까요? 놀랍게도 냉장고 안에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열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영양소가 파괴되고 심지어 독소로 변해버리는 음식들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냉장고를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에서 가족을 살리는 보약 창고로 완전히 바꾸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보관 팁이 아닙니다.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직접 확인한 냉장고 속 독소의 의학적 진실입니다. 이건 생활의 문제이자 생명의 문제입니다. 하루 세 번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마다 우리는 건강을 지키거나 잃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겠다 느껴지신다면 지금 잠시 멈추고 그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건 무료이지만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 두세요. 앞으로 나올 더 중요한 건강 정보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물론 돈 드는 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재료는 버섯입니다. 아마 이건 백 명 중 아흔아홉 명은 전부 이렇게 하실 겁니다. 마트에서 버섯을 사오면 신선하게 먹으려고 그대로 비닐 포장재 혹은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장고 안쪽에 넣어두시죠. 하지만 바로 그 행동이 버섯을 곰팡이 독소 덩어리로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버섯은 겉보기엔 단단해 보여도 속은 물 먹는 솜과 같습니다. 냉장고 속 차가운 공기와 습기를 그대로 빨아들입니다. 게다가 비닐로 덮여 있으니 숨을 못 쉬죠. 그 순간부터 버섯 표면에는 곰팡이 독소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혹시 냉장고에서 꺼낸 버섯이 축축하거나 미끌미끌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독소가 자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이 곰팡이 독소가 열에도 매우 강하다는 점입니다. 끓여도 볶아도 찌개에 넣어도 독소는 그대로 남습니다. 버리기 아깝다고 끓이면 괜찮겠지 하셨다면 그건 곰팡이 독소를 그대로 삼킨 것과 다름없습니다. 특히 이 독소는 간을 직접 공격해서 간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버섯은 냉장고에 넣으면 독이 되지만 냉동실에 넣으면 오히려 보약이 됩니다. 왜일까요? 버섯을 얼리면 그 안에 수분이 얼면서 팽창하고 버섯의 단단한 세포벽이 깨집니다. 이 세포벽 안에는 원래 좋은 성분들이 갇혀 있었는데 그게 열리면서 국물이나 음식 속으로 훨씬 잘 녹아듭니다. 예를 들어 버섯의 항산화 성분이나 면역력 강화 성분은 냉동 후 조리했을 때 흡수율이 몇 배로 높아집니다. 즉, 얼리면 영양이 더 잘 나오는 셈이죠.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버섯은 물에 씻지 말고 밑동만 잘라내서 원하시는 크기로 썰어 비닐팩이나 밀폐용기에 담고 공기를 최대한 빼서 바로 냉동하세요. 해동은 필요 없습니다. 얼린 상태 그대로 찌개나 볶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버섯은 최대 열두 개월, 즉 일 년 동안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재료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많은 분들이 몸에 좋은 대표 음식으로 알고 계시죠. 하지만 보관을 잘못하면 이 착한 고구마가 간을 망가뜨리는 독성식품으로 변합니다. 혹시 고구마 껍질에 검은 반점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조금 썩었네 하시며 그 부분만 도려내고 찌거나 구워 드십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썩음이 아닙니다. 그 검은 반점의 정체는 검은 무늬병 곰팡이입니다. 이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독소는 간에 치명적입니다. 게다가 열에도 강해서 찌거나 삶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깝다고 조금만 도려내고 드신다면 그건 독소를 그대로 삼키는 것입니다. 고구마가 독이 되지 않게 하려면 딱 한 가지 기억하세요. 쓴맛이 난다, 백 퍼센트 독소가 있다. 그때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냄새나 맛이 이상하다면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 고구마를 냉장고에 넣는 겁니다. 싹 날까봐 오래 두려고 하시죠. 하지만 고구마는 따뜻한 땅에서 자란 작물입니다. 십 도 이하의 냉기만 만나도 냉해를 입습니다. 그 순간 조직이 물러지고 단맛도 사라집니다. 오히려 더 빨리 썩어버립니다. 고구마는 천이백십오 도의 통풍 잘 되는 어두운 실온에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신문지에 하나씩 싸거나 구멍이 뚫린 상자에 넣어 베란다나 다용도실에 보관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한두 달은 거뜬히 갑니다. 이제 세 번째 재료, 감자입니다. 감자는 정말 흔하지만 보관이 가장 까다로운 식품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독이 생기고 실온에 둬도 잘못하면 독이 생깁니다. 먼저 냉장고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감자 속의 전분이 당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더 달고 맛있어지겠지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이렇게 당으로 변한 감자를 백이십 도 이상에서 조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국제보건기구가 지정한 인체 발암 추정물질입니다. 볶음, 튀김, 감자전, 에어프라이어. 이 모든 조리 온도는 백이십 도를 훌쩍 넘습니다. 즉, 냉장고에 넣은 감자를 구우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 함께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부득이하게 냉장 보관했다면 요리 전에 찬물에 십오 분 정도 담가 두세요. 그럼 나쁜 당 성분이 물에 녹아 나갑니다. 물 한두 번만 더 헹궈주면 안전합니다. 또 하나의 함정은 바로 솔라닌입니다.
감자를 햇빛이나 형광등 아래에 두면 껍질이 초록빛으로 변하죠? 그 부분과 쌍눈에 솔라닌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건 끓여도 튀겨도 사라지지 않는 맹독입니다. 감자를 보관할 땐 서늘하고 어두운 곳, 그리고 사과 한두 개를 함께 두세요. 사과에서 나오는 가스가 싹이 트는 걸 막아줍니다. 반대로 양파와는 절대 같이 두지 마세요. 양파와 감자는 서로를 썩게 만드는 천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감자도 한두 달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재료, 버섯, 고구마, 감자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식재료지만 보관법 하나가 바뀌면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우리가 흔히 냉장고 안쪽 깊숙이 넣어두는 것들, 즉 마요네즈와 기름류의 위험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요? 앞에서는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지금부터는 냉장고 속에서 돈을 가장 많이 낭비하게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겉으로는 상하지 않았는데 맛이 변하고 향이 사라지고 영양이 무너지는 식품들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마요네즈입니다. 여러분, 마요네즈 사오시면 어디에 두시나요? 대부분 이렇게 하시죠. 상하면 안 되니까 제일 안쪽에 넣자. 그래서 냉장고 맨 뒤 제일 차가운 곳에 깊숙이 넣어둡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마요네즈는 기름, 달걀 노른자, 식초를 섞어서 만든 유화식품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합니다. 너무 차가우면 이 유화 상태가 깨지면서 기름과 물이 서로 떨어져 나가 버립니다. 결과는요? 뚜껑을 열었을 때 위에는 기름, 아래에는 묽은 물이 흘러나오는 것. 이건 상한 게 아니라 분리된 것입니다. 맛과 식감은 이미 망가졌고 부드럽고 고소했던 마요네즈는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마요네즈는 냉장고 맨 뒤가 아니라 냉장고 문 쪽 선반, 즉 가장 온도가 덜 차가운 곳이 정답입니다. 이 자리가 마요네즈를 가장 오래 신선하게 유지시킵니다. 한번 뚜껑을 연 뒤엔 열두 개월 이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유통기한이 남았으니까 괜찮겠지. 그 생각 때문에 버리게 되는 마요네즈가 의외로 많습니다. 정확한 보관 위치 하나만 바꿔도 그 돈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올리브오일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입니다. 좋은 기름이니까 냉장고에 넣으면 더 신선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건 완전히 반대입니다. 올리브오일을 냉장고에 넣으면 하얗게 굳습니다.
그래서 쓸 때마다 꺼내서 녹이고 다 쓰고 나면 다시 냉장고로 넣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과정입니다. 꺼냈다, 넣었다를 반복할 때 기름병 안쪽 벽면에 물방울이 맺힙니다. 이 물이 바로 기름의 적입니다. 물이 한 방울이라도 섞이면 그 순간부터 기름은 산화되고 썩기 시작합니다. 즉, 오히려 냉장 보관이 산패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드는 셈입니다. 기름이 산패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겉으로는 냄새만 조금 이상하지만 몸속에 들어가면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 독소가 됩니다. 결국 혈관을 약하게 만들고 간을 피로하게 하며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은 냉장고가 아니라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실온, 가스레인지 근처가 아닌 찬장 안쪽에 두는 게 정답입니다. 빛과 열, 그리고 공기. 이 세 가지만 피하시면 됩니다. 개봉 후에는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 아껴 쓰려다 독을 마실 수 있습니다. 기름은 개봉하는 순간부터 공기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가능하면 세 개월 안에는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헷갈린다고 하시는 부분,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올리브오일과 정반대입니다. 냉장고에 넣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들기름 속에는 몸에 좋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이죠. 문제는 이 오메가 삼가 너무 예민하다는 겁니다. 공기에 닿으면 바로 산화가 시작되고 빛에 노출되면 순식간에 썩어갑니다. 실온에 두면 단 며칠 만에 산패 냄새가 납니다. 그 냄새 맡아보신 적 있으시죠? 고소해야 할 향이 쩐내처럼 변하고 한 번 먹으면 목이 칼칼해지고 입안이 텁텁해집니다. 그게 바로 썩은 기름입니다. 그 상태로 요리하면 몸속에 일 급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병도 중요합니다. 투명한 병보다는 빛을 완전히 막는 짙은 갈색 병이 좋습니다. 뚜껑을 꽉 닫고 냉장고 안쪽 깊은 곳, 빛이 전혀 닿지 않는 자리에 두세요. 그리고 개봉 후엔 아무리 길게 잡아도 한 달, 늦어도 두 달 안에는 모두 드셔야 합니다. 정리해 볼까요? 올리브오일은 실온 보관, 들기름은 냉장 보관, 마요네즈는 냉장고 문 선반. 보관 위치 하나만 바꿔도 맛은 살아나고 영양은 지켜지고 돈은 아낄 수 있습니다. 냉장고는 단순히 음식의 무덤이 아니라 살리는 자리와 죽이는 자리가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냉장고 속에서도 가장 무서운 부류, 바로 암의 씨앗이 자라는 식품들입니다. 마늘, 견과류, 그리고 고춧가루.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매일 먹지만 보관을 잘못하면 일 급 발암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거의 매일 먹지만 보관법을 잘못하면 몸속에 암의 씨앗을 키우는 음식으로 변합니다. 바로 마늘, 견과류, 그리고 고춧가루입니다. 먼저 마늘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인의 밥상에 마늘은 빠지지 않습니다. 국, 찌개, 반찬, 고기 요리 어디에나 들어가죠. 그런데 이 마늘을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깐 마늘을 한꺼번에 사서 비닐봉지나 용기에 넣어 냉장고 채소칸에 넣어두는 경우 말입니다. 하지만 그건 마늘의 효능을 절반 이상 잃는 방법입니다. 마늘의 대표적인 항균 항암 성분인 알리신은 공기와 온도 변화에 매우 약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깐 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단 삼 일 만에 알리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집니다. 냉장 보관이 마늘의 생명력을 죽이는 셈이죠. 그렇다고 상할까봐 기름에 잠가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건 훨씬 더 위험합니다. 기름 속에서 마늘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공기가 차단된 그 밀폐된 환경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세균, 보툴리눔균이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됩니다. 보툴리눔 독소는 열에도 파괴되지 않는 맹독성 물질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면 근육을 마비시키고 심하면 호흡이 멎을 수도 있습니다. 즉, 기름에 보관하면 오래 간다는 속설이 오히려 목숨을 위협하는 독 보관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냉동입니다. 마늘을 용도에 맞게 다지거나 편으로 썰어서 비닐팩에 일 회분씩 나눠 담은 뒤 얇게 펴서 냉동하세요. 요리할 때 해동하지 말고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맛과 향을 유지하면서도 세 개월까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견과류입니다. 건강을 위해 하루 한 줌씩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큰 통에 담아서 실온에 두고 드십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견과류는 모두 씨앗입니다. 그 안에는 지방, 즉 기름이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지방이 공기와 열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조용히 아주 천천히 썩기 시작합니다. 이걸 산패라고 합니다. 겉보기엔 멀쩡한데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쩐내 혹은 묵은 냄새가 납니다. 그 냄새가 바로 신호입니다. 이미 그 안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플라톡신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공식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특히 간암의 주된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독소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비닐 포장 그대로 실온에 두면 그 안에 미세한 습기와 온도로 인해 곰팡이가 번식하고 아플라톡신이 천천히 자라납니다. 게다가 이 독소는 열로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볶거나 구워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견과류는 반드시 냉장, 더 안전하게는 냉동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먹기 전 하루 전쯤만 꺼내 실온에서 잠시 두면 됩니다. 개봉 후에는 한 달 이내에 다 드시고 오래 둘 경우엔 여섯 개월 이상 보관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냄새가 이상하거나 기름기 묻은 표면이 끈적하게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는 김치, 찌개, 나물, 양념, 한국 식탁에 빠질 수 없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정엔 늘 한 통씩 있죠. 그런데 신선하게 보관하겠다며 냉장실에 넣어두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냉장실 안이 곰팡이 독소가 자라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냉장실은 항상 축축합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습한 공기가 들어오고 그 습기를 고춧가루가 그대로 빨아들입니다. 그 결과 고춧가루 안에는 견과류에서 말씀드린 바로 그 아플라톡신 곰팡이가 생깁니다. 문제는 고춧가루는 가루 형태라 곰팡이가 생겨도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매일 김치에 넣고 찌개에 넣고 나물에 무쳐 먹는데 그 속에 발암물질이 조금씩 섞여 들어가는 셈이죠. 그리고 이 독소 역시 열로는 절대 파괴되지 않습니다. 끓여도 볶아도 그대로 남습니다. 고춧가루는 반드시 냉동 보관해야 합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한번 쓸 양씩 소분해서 작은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담아 꽁꽁 얼리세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일 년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 세 가지 모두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이지만 보관을 잘못하면 간을 망치고 암을 부르는 도구로 바뀝니다. 냉장고의 습기, 실온의 열, 그리고 공기. 이 세 가지가 결국 우리 몸을 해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어떤 음식보다도 즉각적인 위험을 가진 식품, 바로 개봉한 통조림입니다. 참치, 옥수수, 과일 통조림. 남은 걸 그대로 캔째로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중금속 독소를 만드는 순간입니다. 통조림의 안쪽은 주석이나 알루미늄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공기가 들어오면 이 금속이 음식 속으로 녹아들기 시작합니다. 특히 냉장고의 습기와 온도 변화는 이 과정을 더 빠르게 만듭니다. 즉, 냉장 보관이 아니라 금속 오염을 가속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특히 토마토 참치처럼 산성인 음식은 훨씬 위험합니다. 몇 시간만 지나도 주석 농도가 급격히 높아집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캔을 열었다면 그 즉시 유리 용기나 밀폐 용기로 옮기세요. 그리고 십이 일 안에는 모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열 가지 재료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버섯, 고구마, 감자, 마요네즈, 올리브오일, 들기름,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 그리고 통조림. 결론은 하나입니다. 냉장고는 시간을 멈추는 마법 상자가 아닙니다. 잘 쓰면 보약 창고가 되지만 잘못 쓰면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안의 자리 하나하나가 그저 보관 장소가 아니라 건강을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가족과 이웃에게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손끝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께는 앞으로의 건강 정보로 돌아갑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 박명호였습니다. 여러분의 냉장고가 오늘부터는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에서 가족을 살리는 보약 창고로 바뀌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